나였어, 나였어도 헤어지긴 해, 근데. 이거 두 개를 뜯어볼게요. 둘 중에 뭐 할래?
나 이거 할래.
그래, 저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저는 갈망 이거고요. 그 다음 이거, 그리고 요거, 요거예요. 이거 두 개만 안 나오면 됩니다. <laughs> 기대돼. 어? 근데 이랬는데 시크릿.
색깔 귀여워 이거.
아니 다리 달렸잖아.
어, 귀여워.
싫어, 나 다리 달린 거.
그래?
하나, 둘, 셋. 오, 핑크! 어, 핑크 이쁜데?
귀여운데?
야, 근데 실물 개 이쁜데?
나 바지 안 나온
괜찮아. <laughs> 저의 갈망은요? 일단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거 언니랑 똑같이 두 개만 안 나오면 돼요. 기다려봐. 카드 보이면 안 돼. 응.
근데 나 뭔지 알 것 같아.
너 파란색 나왔으면 좋겠다.
너무 펄해. 살짝 지금.
그럼 나랑 바꾸자. 너 오히려 이게 더 좋지 않아?
응.
콩주머니 같이 생겼다. 어? 어, 파란색! 전 이게 더 갖고 싶었거든요. <laughs> 진짜 귀여워.
택배를 두 개 뜯어볼 건데요. 제가 지금 감기 호되게 걸려가지고 코맹맹이 소리가 좀 심할 수 있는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요 택배는 진짜 거의 한 달? 진짜 더울 때부터 <laughs> 제가 뜯지 않고 묵혀뒀거든요. 왠지는 모르겠어. 그냥 까먹고 지내가지고 요 밑에 있는 박스는 대충 박스 모양 보면 아시겠지만 케타 엠디 온 거고요. 컬러, 네, 컬러 엠디입니다. 그러면은 요거 먼저 한번 뜯어볼게요. 뭔가 가위로 뜯고 싶어서 가위 들고 왔는데 답답하다. <laughs> 아, 부채네요? 제가 부채를 했었나봐요. 얼라리? <laughs> 아, 요거는 버블티구나. 아니, 근데 여름이 다 갔는데 저는 이걸 이제야 뜯어버려가지고 아, 좀 기억하고 뜯을걸. <laughs> 아, 진짜. 저는 다음 여름까지 기다려야 되는 걸까요? 아, 진짜 어이가 없어. 얘는 특전인 것 같은데 귀여운 유시 마감 스티커가 이렇게 있고요. 아! 아, 반사 스티커구나. 아, 제가 이거 콘서트 갈 줄 알고 구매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쓰지도 못하고 결국에는 이렇게 모아두고 있는 현실이고요. 귀엽네요, 그래도. I하고 러브 대신에 유시 캐릭터 들어가 있고 와이에스 써있고, 그리고 요거는 유시 일본어에다가 별, 그리고 유시 캐릭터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특전인 것 같은데 방금 보여드린 요 유시 마감 스티커랑 똑같은 스티커가 두 개 있고요. 아, 이래서 택배를 저 원래 빨리빨리 뜯는데 까먹었는지 진짜 바빴는지 안 뜯고 있었는데 이렇게 됐네요. 만약 콘서트 갔으면 이거 온줄도 모르고 그냥 갔을 듯? 그리고 요거는 컬러 엠디고 시동이랑 같이 시켜가지고 사쿠야 것도 있거든요. 어떻게 뜯어야 되지? 너무 꽝꽝 붙이셨는데? 귀엽다 이거. 저랑 시동은 똑같은 구성으로 구매를 했는데 요거 유우시 거가 제 거고 사쿠야 거가 시동 거예요. 그리고 가장 먼저 포카 없는 거 요거예요. 아크릴 블록이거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게 좀 아쉬운 게 이렇게 여기가 종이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가지고 다니면 구겨지잖아요. 그래서 약간 보관밖에 못할 것 같고, 이렇게 열면은 요거를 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세울 수 있기는 한데 아크릴 스탠드처럼 세울 수 있거든요? 음, 뭔가 좀 아쉽긴 하다. 약간 받침대라도 같이 있었으면 아크릴 스탠드 겸 해서도 좋았을 텐데 그래도 이뻐가지고 제 구매를 한 거니까. 그리고 개인적으로 <laughs> 유우시는 포즈가 <laughs> 무슨 약간 파워레인저 같은 느낌인데 사쿠야는 귀엽게 앉아있어가지고 둘 다 귀엽고요. 그리고 요거는 항상 구매하는 거 포스트카드랑 홀카 들어있는 건데 이게 홀카가 색깔별로였을 거예요. 멤버 상징색으로. 완전 이번 컬러가 멤버 상징색의 파티였잖아요. 그래서 얘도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일단 포카 보기 전에 포스트카드 먼저. 개인적으로 요거 유우시랑 사쿠야 진짜 둘 다 잘 나온 것 같고, 아쉬운 거는 뭐냐면 요 컨셉이 사실 뮤비 컨셉으로 좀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진짜 티저 약간 허위 매물이어가지고 그게 조금 아쉬웠고요. 포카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실물이 어떨지 궁금하거든요. 사쿠야는 핑크라서 그나마 괜찮은데 유우시가 파랑이라 좀 걱정돼요. 상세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잠깐만요. 보이려나? 여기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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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국이 나 있거든요. 사쿠야 거는 미세하게 세로로 살짝 눌린? 찍힌? 아 짜증나. 왜 이래. 하나 둘 셋. 오! 오, 나쁘진 않은데요? 아 근데 음 약간 멤버 얼굴이 이렇게 있으니까 좀, 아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뭔가 조금 신기하다 하네요. 아 근데 사쿠야가 확실히 핑크라서 핑크는 진짜 안전빵이에요. 어디든 잘 어울리는 색이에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엠디가 도착을 했습니다.
반택이 두 개가 와가지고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앨범 미개봉이고 요거는 위시돌 양도 받은 거예요. 짠! 귀여워. <laughs> 와 진짜 레전드 까맣다. <laughs> 얼굴도 잘 안 보여요. 너무 귀엽다. 제가 요즘 요 정도 사이즈의 인형을 가방에 달고 다니는 거에 빠졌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원래 레드 버블냥이랑 그리고 보라색 버블냥을 뽑았었잖아요. 근데 그거를 진짜 안 들고 <laughs> 다니더라고요.
아, 뭔가 되게 가방에 달고 다니기에도 좀 애매하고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얘를 양도를 받았거든요. 왜냐면 검은색이 무난하기도 하고 뭔가 파란색이 상징색이기는 하지만 요게 가방에 달기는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상자까지 같이 해가지고 양도를 받았는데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제 조만간 또 블루 버블냥도 양도를 받기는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블랙 버블냥 하나 양도를 받았고요. 다음은 요거, 요거 진짜 엄청 오래 기다린 택배거든요. 어머! 어머, 너무 예뻐! 짠! 예온입니다. 이거는 위시는 아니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투아인데요. 요즘 하츠투하츠를 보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이 앨범을 봤는데 이번에 하투아랑 써넌버드님이랑 이렇게 콜라보를 해가지고 일러로 이렇게 앨범을 냈더라고요. 스미니를. 근데 그 중에서도 저는 하투아에서 이안이랑 예온이를 제일 좋아하는데 어떤 멤버 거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예온이가 요 리본이랑 핑크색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온이 일러가 개인적으로 제일 예쁘다고 생각을 해서 마침 잘 됐다 싶어서 분철 타가지고 이렇게 미개봉으로 스미니를 구했고요. 배송이 늦어져가지고 죄송하다고 요거를 하나 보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아주 예쁜 예온이 포카까지 있고, 아 진짜 앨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스미니 내는 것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예온이 일러가 진짜 예뻐요. 요 리본이 완전 키포인트야. 그러면 미개봉이니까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저는 이안이 제일 좋아해가지고 이안이 아니면 예온이 나와도 너무 좋고, 근데 이거 스텔라가 예쁘더라고요, 포카가. 그래서 스텔라가 나와도 좋고, 저는 근데 유하도 좋아해요. 사실 누가 나와도 상관없을 듯? 이렇게 아주 예쁜 스미니가 있고요. 요거 열면은 요 화살무늬 엔에프씨 칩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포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헉, 이쁘다. 이렇게 열면은 예온이가 있고 일러랑 아주 똑같이 생겼죠? 너무너무 예뻐. 과연 누가 나올지 뒤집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어차피 하투아는 처음이기도 하고 사인을 아예 몰라가지고 봐도 모를 것 같긴 한데 사인으로 한번 볼게요. 아, 기대돼. 가을 밸런스 게임? 어? 어, 예온이다! 어, 너무 좋아! 어, 너무 예뻐! 아니, 예온이 글씨 되게 잘 쓴다. 예온이 버전에서 예온이 포카가 나왔어요. 헐, 너무 예뻐. 아, 진짜 좋은데? 기분 완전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버블량까지. 너무 좋아.
오늘은 애플뮤직 럭드가 최근에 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붕어빵 럭드가 귀여워가지고 분철을 한번 진행해봤습니다.
아니 실물이 훨씬 귀엽네? <laughs> 아 귀여워. 지금 날씨에 아주 딱 맞은 그런 귀여운 붕어빵 포카고요. 뒷면도 이렇게 <laughs> 붕어빵 색깔이에요. 너무 귀엽죠? 당연히 시온이가 제일 예쁠 줄 알았는데 대영이가 생각보다 너무 예쁜데요? 완전 초롱초롱 강아지예요 진짜. 너무 잘 나왔다. 역시 이거 구매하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이렇게 슬리브까지 잘 껴줬고요. 다음은 앨범. 요것도 여섯 개 잘 도착했고 이번에는 미개봉으로 진행을 해가지고 저는 유우시 것만 뜯으면 되거든요. 과연 누가 나올지. 요거 시온이를 개 많이 뽑아가지고 저는 리쿠가 좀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아, 뭔가 떨린다. <laughs> 오랜만에 뜯어서 그런가? 오! 료다! 이거 료도 많이 뽑았는데! 저 약간 료잡인 걸까요? 그러면 요게 아마 진짜 컬러 최종의 최종이 아닐까 싶습니다. 끼우 이러네. 개짜증나. 아니 이거 어떻게 발견했어? 개 귀여워.
갑자기 딱 보자마자 보였어.
어, 핑크다. 어? 귀여워. 이거 핑크 치무탕이잖아. 귀엽다.
나 곰이랑 토끼 중에 갖고 싶어.
이거 보여줘.
좋아라.
나도 이거 개 좋아. 오히려 좋아. 더 재밌을 것 같아.
두 번 감, 두 번 감.
야! 야 대박. 대박!
아,
뭐야, 키이로 이토이 같은데? 코리락이야? 어? 리락쿠마다. 그치?
응.
유후! 어? 고구마 같은데?
고구마가 뭐야? 고구마?
아니, 코리락을 제일 좋아하는데. 그래도 커서 귀엽다.
아니, 키이로 이토에 나왔어.
이거 담요도 너무 좋다.
기니가 너무 귀여운데?
나 이거 갖고 싶다, 담요. 뭐야, 저 스캔?
개 귀엽다. 헐, 사쿠야 잠옷 있어.
이런 캐비넷을 어디서 들고 오는 거지?
여기 원래 있던 걸 수도 있어.